이래 조용하고 한적한 동네에, 이 차댈 데 없는 동네에 도대체 뭐가 있다는 말이고, 도대체가. 이거 무엇이 있겠노 싶어가 한번 와봤더만은 무엇이 있기는 있더라. 한번 들어가 보자. 여기가 어디냐 카모 바로 조선시대 선비 정신과 울산 문중의 역사가 깊이 얽혀있는 이휴정이라 하는 데입니다. 여기 학성이씨들이 있으면 지금부터 내 얘기 잘 한번 들어보이소. 이휴정이라 하는 데는 바로 학성 이씨의 시조 충숙공 이예 선생하고도 연관이 있는 곳이기도 하고, 바로 옆에 이 용연서원이라 하는 데도 있는데, 용연서원 역시나 학성 이씨의 정신적인 구심점 역할을 하고 있는 곳이라서 살펴볼 수 아니할 수 없으십니다. 이 오씨가 이씨 뭐 저 왔다고 뭐 뭐라 할 사람들은 없겠지요. 맨날 첫날 태화강가에 기어 나와가 요래조래 둘러보고 이내 빠져나가기 바빴지. 요렇게런 갈만한 데가 누가 있는 줄 알았겠나. 덕분에 요 근방에 왔다가 잠시 들렀다 갈 수 있는데 한 곳 찾아놨어요. 인자라도 자주 한번 와봐야지. 안 걸라. 이휴정, 이유정 아니고 이휴정입니다. 이육사 이름이 이유정이라 하던데 맞는가 모르겠다.